이제 부화 7주차, 8주차인가요? 7주차인가요? 갑자기 헷갈리네요. 때는 이제 병아리들 모습입니다. 큰 닭들은 바깥에 이렇게, 큰 닭들은 바깥에 풀어놔 놓고, 작은 병아리들은 좀 이제 그때 가둬놨던 공간에서 좀 풀어놨습니다. 그래서 바깥에 한번 운동을 시켜보려고 얘들이 나오나 안 나오나 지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컸습니다. 많이. 와, 청계 종류라서 그런지 성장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. 이제 뭐 두 달 정도 2개월 차 되어가는 중병아리가 되겠는데, 일주일 일주일 새마다 성장 속도가 다릅니다. 밖에 나오느라 이제 밖에 나와서 세상 구경 좀 해봐라.
아빠, 얘는 왜 밖에 안 나와요?
그러니까 얘들 갇혀만 살아가지고 아직 밖에 나오기가 겁나나. 나와봐 이제. 이제 조금씩 이제 닭장 밖으로, 세상 밖으로 구경을 나오기 시작하는 아리들. 두 마리가 나오면 나머지도 호기심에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세 마리, 또 네 마리 나와서 이렇게 풀도 뜯어먹고 운동도 하고 해야 건강할 텐데, 이게 8주차 된 아리들 모습입니다. 청계들, 너희들도 나와. 너희들도 나가라. 운동해라. 그렇지. 근데 다 나왔다. 병아리들도 다 나왔다. 첫 나들이다. 첫 나들이. 마당 첫 나들이. 큰 닭들은 저기 있고, 큰 닭들이 병아리한테 가지 못하도록 중간에서 막아주도록 하겠다. 큰 닭들은 저기서 이제 드디어 흙목욕을 시작하고 있고, 병아리들은 여기 있고.
어리둥절하겠지 뭐. 닭장 안에 맨날 왕개 위에 살다가 아직 안 나오네 이제.
조용.